반갑습니다. 폭군입니다. 자, 콜을 하나 잡았습니다. 오늘의 첫 콜. 길찾기를 어딘지 모르니까, 자, 길찾기 바로 해서 안내.
2일차 통행 가능 경로로 안내를 시작합니다.
일로 가야 되는다? 아닌가? 뒤로 돌아가라고?
100m 앞에 사고 다발 구간.
아, 저 앞에서 좌회전. 오케이. 앞에서 좌회전. 제가 지금 며칠 했어요. 며칠 저거 밤에 한 뭐 지금까지 총 7건 했더라고요. 10건을 맞추면 보너스로 3만원을 더 주더라고요. 그러니까 교육비 2만원에 보너스 3만원에 그러면 공짜로 5만원을 버는 거죠. 그래서 밖에 나가기 전에 왔습니다. 3건만 하면 10건이라서 10건 채우고 <laughs> 하려고 10건 채우고 꽁돈 벌라고요. 연휴라서 뭐 집에서 쉬니까 낮에 나와갖고 했었거든요. 3건인가 하고 들어갔는데 아우 춥더라고요. 딴 데는 안 추운데 확실히 손가락 발가락 이거 엄청 출퇴근용으로 뭐 10분씩 15분씩 탈 때는 몰랐는데 타고 뭐 밖에 나와갖고 한 1시간 정도 있으니까 아따 이것도 춥대요. 토시 같은 거를 달아야지 조금 살만할 것 같아. 3개 맞죠? 네, 수고하세요. 예. 이제 고객한테 가면 돼요.
2일차 통행 가능 경로로 안내를 시작합니다.
아, 이래 묶으면 터지더라고요. 이렇게 해서 안 흘리게 딱딱. 이제 픽업을 완료했기 때문에 고객한테로 갑니다. 배달을 가는 거죠. 음식 실었을 때는 뭐 이런 밥들하고는 국물이 무조건 있기 때문에 최대한 천천히 가는 게 제일 좋아요. 뭐 저도 안 해봤지만 천천히 가는 게 좋더라고요.
8시 방향
빨리 가봐야 뭐 다 터지고 이러니까. 음식 배달은 따뜻하고 안 흐르게 가는 게 최고죠.
어차피 가면 이게 그러니까 안 흘러야 되는데 흐를 수도 있어요.
잠시 후 이어서 280m 앞 8시 방향
그러니까 이게 뭐 포장이 잘못됐다든가 뚜껑이 꽉 안 닫혀져 있다든가 그러면 이제 국물이 흐르면 짜증나잖아요. 받는 사람도 별로고 기분, 주는 사람도 기분 별로고.
300m 앞 교차로에서
이게 배달만 딱딱 계속 잡히면 엄청 괜찮더라고요. 한 시간 한 시간에 최저시급보다 엄청 많이 벌 수 있는데 이게 배달이 딱딱 안 잡히니까 대기하는 시간보다, 배달을 하는 시간보다 대기하는 시간이 더 많으니까 별로죠.
8시 방향
다 왔어요. 그러니까 이래 하면 뭐 솔직히 음식 받아서 음식이 딱 나와 있고 저기서 안 기다리고 음식 딱 받아서 바로 딱 가가지고 바로 배달하면 뭐 몇 분 안 걸리거든요. 5분 만에 뭐 5,000원 벌고 이러니까 고객 요청사항을 잘 봐야 돼요. 아, 습기 찬다. 말하니까 습기가 차요.
잠시 후 목적지가 있습니다.
우와, 엘리베이터가 없다. <laughs> 맙소사. <laughs> 맙소사네. 이야, 엘리베이터가 없어요. 밀어서. 맛있게 드세요. 햇빛이니까 대기를 해야 되겠습니다, 여기서. 이게, 기다림의 미학이네요. 어제 세 건인가, 아랫게 그때 세 건 할 때는 딱 끝나고 나니까 콜이 또 딱 들어오고, 끝나고 나니까 콜이 딱 들어오고, 세 개를 달아서 했거든요. 근데 오늘은 왜 이렇지? 없어요, 배달이. 김밥? 씨, 케이크집에서 김밥이 나와? 희한하네. 케이크집에서 김밥을.
부업인가 저것도. 이게 진짜 안 좋네. 밤에만, 아무래도 밤에 배달이 많은 것 같아요. 낮에는 배달이 많이 없네요. 2시간에 지금 2개 해가지고 <laughs> 1시간에 1개인데 뭐 3,500원 뭐 이렇게 벌어가지고 뭐, 아니 알바도 뭐 열심히 나온 보람이 없다 아닙니까? 나와가지고 이제 좀 많이 하고 재밌게 하고 이렇게 딱 들어갈라 했는데, 오늘 저는 배달 엄청 많을 줄 알았는데 배달이 없네요. 와, 신기하네요. 자기가 안 가지고 오고 배달료를 또 지불해 갖고 <laughs> 받아서 옆 건물로 지금 이동하고 있습니다. 바로 옆에 건물.